지금 당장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서 XRP의 비중을 다시 확인해 보셔야 할 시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XRP를 둘러싼 시장의 움직임은 단순한 호재나 기대감을 넘어서는 가격 폭발을 위한 구조적이고 수학적인 방아쇠가 당겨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비트코인 ETF 출시 때 목격했던 엄청난 자금의 급류는 XRP 시장에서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강력한 충격을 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핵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기관 투자자들이 XRP 현물 ETF를 통해 자금을 유입시키는 방식 자체가 강제적인 즉각 매수 집행이라는 점입니다. 개인처럼 타이밍을 재거나 분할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자금이 들어오는 즉시 시장에 매수 주문이 쏟아져 들어온다는 뜻이죠. 둘째, 이 매수 압력이 가해질 시장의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점입니다. 현재 거래소에 남아있는 XRP의 공급량은 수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말라붙었습니다. 즉, 매도할 물량 자체가 극도로 제한된 상태라는 겁니다. 기관의 거대한 즉각 매수 자금이 극도로 얇아진 공급 시장으로 들어온다면 그 결과는 예측 불가능한 수준의 가격 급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XRP는 기술적으로도 대규모 변동 전에 전형적인 코일 패턴을 형성하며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유입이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XRP의 가격 자체가 완전히 다시 책정되는 repricing 이벤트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구조적 변화의 서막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XRP 가격이 시장 예상을 뛰어넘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대 심리가 아니라 기관 자금의 유입 방식과 거래소 내의 심각한 공급 부족이라는 두 가지 구조적 변화가 맞물린 결과입니다. XRP 현물 ETF 출시에 따른 기관 자금의 강제적인 매수 집행이 얇아진 공급 현상과 결합해 가격을 밀어올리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연구자 리플 불 윙클은 이미 이러한 새로운 시장 역학이 작동하기 시작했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윙클의 분석에 따르면 XRP 현물 ETF 자금이 시장에 유입되는 순간 토큰의 실물 매수가 즉시 전액 발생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자금이 들어와도 나눠 사는 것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즉각적인 매수 주문이 생성되기 때문에 매수 압력이 짧은 시간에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점진적인 매수와는 완전히 다른 구조이며 유입되는 자금이 곧장 주문서에 쏟아져 시장 유동성을 빠르게 흡수하게 되는 것이죠. 윙클은 이 구조적 특징을 두고 ETF 유입은 기대가 아니라 수학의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가격 탄력성을 높이는 또 다른 요인은 바로 공급 축소입니다. 현재 거래소에 보유된 XRP 물량은 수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내려앉아 즉시 매도 가능한 물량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윙클은 지금 XRP의 공급이 말 그대로 극도로 제한돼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단 1달러의 자금이 유입되어도 가격을 불처럼 밀어올릴 수 있습니다. 거래 가능한 재고 자체가 적은 만큼 ETF를 통한 기관 자금의 대규모 유입은 시장에 엄청난 충격으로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관 자금은 개인 투자자와 달리 타이밍을 재거나 분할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정해진 금액을 즉시 집행하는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월가에서는 저가 매수도 분할 매수도 하지 않고 주어진 자금을 바로 집행할 뿐이라는 거죠. 공급이 얇아진 시장에서 이러한 즉각 집행 방식이 대규모로 유입되면 시장의 매도벽이 순식간에 소진됩니다. 이는 곧 가격 변동성을 극대화시키는 핵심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 시장에서는 놀라운 초기 성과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카나리 캐피탈의 XRP 현물 ETF인 XRPR는 출시 후 2억 7,782만 달러 규모로 성장했는데, 이는 블랙록의 IBIT 첫날 기록인 1억 1,160만 달러를 뛰어넘는 성과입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ETF 출시 1년 만에 103% 상승했던 패턴이 XRP에 적용되면 4.83달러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석가 이그렉은 프리벤션 1 최대 27달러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을 제시하며 시장의 기대는 이보다 훨씬 크다고 밝혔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 XRP는 2021년 강세장 상단이었던 1.90달러 선에서 4차례나 빠른 반등을 이끌어내며 핵심 유동성 구간임을 재확인시켰습니다. 여기에 스폰 ETF가 본격 가동되면서 수급 구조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카나리 캐피탈 외에도 대형 운용사들의 상품이 잇따라 출시되면 연말까지 40억에서 50억 XRP가 유통에서 빠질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옵니다. ETF 수요와 강력한 지지선이 맞물리면서 XRP는 대형주 중 가장 깔끔한 비대칭 매수 구도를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기술적으로 XRP는 대규모 변동 전의 전형적인 움직임인 코일 패턴을 형성하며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습니다. 윙클은 ETF 유입이 규모와 상관없이 기존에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가격대로의 이동을 촉발할 수 있다고 진단했는데요. 그는 이번 변화를 단순 단기 반등이 아니라 가격 자체가 다시 책정되는 repricing 이벤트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강제 매수와 극도로 제한된 공급, 그리고 기술적 압축 패턴까지 모든 요소들이 XRP가 역사적인 가격대로 진입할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2025년 올해 전 세계 부의 패러다임이 교체됩니다. 50년 만에 오는 부의 재분배 기회, 여기서 단돈 10,000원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티켓이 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8.8 100만 퍼센트 신화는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곧 시작될 ISO 20022 금융혁명 속에서 모두가 아는 XRP의 성공을 뒤에서 조종하며 수십만 배의 폭등을 극비리에 준비 중인 숨겨진 보석의 정체를 최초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때 알았더라면 하는 그런 후회 때문에 밤잠을 설쳐본 적 있으신가요? 정말 장난처럼 시작되었던 한 밈코인이 누군가에게는 평생 구경조차 해보지 못할 엄청난 부를 안겨줬다는 이야기 맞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그 강아지 그림, 시바이누 코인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장난, 누군가의 호기심에서 시작된 이 코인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결코 가볍지 않은데요. 고작 커피 한 잔 값으로 시작했던 이 작은 불씨가 한때 무려 88만 배, 퍼센티지로는 8,800만 퍼센트라는 정말 경이적인 폭등을 기록하면서 하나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 수치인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만약 우리가 스타벅스에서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단돈 5,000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면 그 돈은 정확히 44억 원이 되어 돌아왔을 겁니다. 주말에 시켜 먹는 치킨 한 마리 값 딱 2만 원이었다면요. 176억 원이라는 평생을 꼬박 일해도 만지기 힘든 돈이 되었을 거고요. 여기서 조금 더 용기를 내서 10만 원을 투자했다면 무려 880억 원이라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자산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우리 모두 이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냥 운이 좋았네 하고 넘겨버렸죠. 하지만 단돈 몇만 원의 작은 모험이 수백억의 거대한 자산이 되어 돌아온 이 실제 사례들은요, 이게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부의 패러다임 자체가 이동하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순간에 터져나온 신호탄이었다는 거죠. 산업혁명 시대에 공장을 가졌던 사람들이 IT 버블 시대에 인터넷 기업의 주식을 가졌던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잠시 다른 생각은 접어두시고 끝까지 보셔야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회의 시대는 끝났다고 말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미 고일대로 고여서 레드오션이 되었다고요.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진짜 거대한 이야기는 아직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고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시장은요, 마치 인터넷이 처음 세상에 보급되던 1990년대의 풍경과 정확히 똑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WWW가 대체 뭔지, 이메일이라는 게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어리둥절해 하고 있을 바로 그때 소수의 성학자들은 미래의 부를 아주 조용히 선점하고 있었죠. 자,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현재 전 세계 인구의 정말 극소수만이 이 시장의 진짜 잠재력을 이해하고 참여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사실은 그 소수에는 각국의 재무부, 증권거래위원회의 핵심 정책 입안자들은 물론이고 블랙록의 래리 핑크처럼 세계 경제의 흐름을 쥐고 흔드는 거물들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합니다. 기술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거의 없는 완벽한 초기 시장의 한복판에 바로 우리가 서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와서 모두가 떠드는 AI나 RWA 같은 테마에 올라타는 게 과연 현명한 판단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미 수면 위로 완전히 드러나서 너도 나도 이야기하는 기회는 절대 우리에게 폭발적인 수익을 안겨주지 못합니다. 진정한 기회, 인생을 바꿀 만한 기회는 항상 수면 아래 거대한 변화가 시작되는 가장 깊은 근원에서 찾아야 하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 근원은 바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대동맥이 통째로 교체되는 역사적인 사건 ISO 20022의 전면 도입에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지난 50년간 세계 금융의 피를 돌게 했던 낡은 심장을 완전히 새로운 차세대 심장으로 바꾸는 대수술인 셈이죠. 전 세계 거의 모든 은행, 중앙은행, 금융기관이 이 새로운 표준을 따라야만 합니다. 아마 SWIFT라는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난 50년간 국가 간 송금과 결제를 완전히 독점해온 아주 낡고 비효율적인 금융통신망이죠. 해외에 있는 가족에게 돈 한 번 보내려면 며칠씩 걸리고 중간에 수수료는 또 얼마나 많이 떼어가는지 모릅니다. 지금 같은 디지털 시대에는 전혀 맞지 않는 그야말로 낡은 유물일 뿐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이 낡은 시스템을 폐기하고 ISO 20022라는 훨씬 더 빠르고 저렴하고 투명한 차세대 금융 messaging 표준을 채택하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이건 금융의 언어 그 자체를 바꾸는 혁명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거대한 혁명의 심장부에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 있고 우리 모두가 아는 리플 네트워크 공식적인 핵심 파트너로 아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리플사는 ISO 20022 표준기구의 정식 회원사로서 이 새로운 금융 언어를 만드는 데 직접 참여했습니다. XRP는 이 새로운 시스템 안에서 국가 간의 통화를 연결하는 완벽한 가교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었죠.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 바로 다가오는 2025년 11월 이 역사적인 전환이 최종적으로 완료됩니다. 그때가 되면 하루에 수천만 건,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국제거래가 XRP 네트워크를 통해 흐르게 될 엄청난 잠재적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보통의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XRP의 미래 가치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부의 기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만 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거대한 금융 시스템이 전환될 때 무대 위의 주인공인 XRP의 가교 역할 외에도 무대 뒤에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반드시 필요한 조력자, 즉 보이지 않는 핵심 기술이 존재하기 마련이라는 거죠. 우리가 인터넷을 쓸 때 눈에 보이는 건 웹브라우저지만 사실 그 밑에서는 TCP/IP라는 보이지 않는 프로토콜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것처럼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진짜 의도이자 숨겨진 노림수입니다. 저희는 수개월간의 끈질긴 추적과 분석 끝에 이 ISO 20022 시스템 내부에서 XRP를 완벽하게 보조하며 극비리에 운영되는 숨겨진 디지털 자산을 찾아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코인은 두 가지의 치명적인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첫째, 구시대적인 스위프트의 데이터를 한 글자도 빠짐없이 해독해서 새로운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완벽하게 재조립하는 데이터 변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합니다. 둘째, 과거 금융 시스템의 모든 보안 취약점을 완벽하게 틀어막고 미래의 양자 컴퓨팅 시대의 해킹까지 대비하는 강력한 보안 터널을 구축합니다. 이 말은 즉 모든 금융기관의 가장 민감하고 중요한 정보가 반드시 이 코인을 거쳐야만 안전하게 전송된다는 뜻입니다. 그 내재적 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 자산은 대중에게 전혀 공개되지 않은 채 모든 내부 테스트를 완벽하게 마친 상태입니다. 다가오는 11월 ISO 20022가 본격적으로 가동되어서 XRP가 기존 SWIFT 거래량의 아주 작은 일부라도 흡수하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이미 몸집이 무거운 XRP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가벼운 이 숨겨진 코인은 수십만 퍼센트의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가능성이 극도로 높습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 이건 로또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단 한 번의 저녁 식사 비용으로 미래의 수억, 수십억 자산을 미리 예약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지닌 투자처라는 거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핵심은 바로 이 숨겨진 보석에 대한 모든 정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귀중한 정보를 아무런 조건 없이 모두에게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굳이 절차를 거치게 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바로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코인 이름을 바로 공개하면 순식간에 시세가 폭등하고 결국 우리 구독자님들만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둘째, 진짜 행동하는 소수의 주인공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수고조차 하지 않는 분이 과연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을 자격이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임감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름 하나 던져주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스스로 완벽한 확신을 가지실 수 있도록 모든 분석 자료를 함께 드리는 겁니다. 사실 며칠 전 올렸던 비슷한 영상이 어떤 이유에선지 갑자기 사라졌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정보가 퍼지는 걸 원치 않는다는 명백한 신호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이름을 영상에서 완전히 지웠습니다. 대신 저와 직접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를 열어두겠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신다면 영상 제목 바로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십시오. PC라면 채널 이름 밑에 있는 설명란을 여시면 됩니다. 그 안에 비밀 정보 신청이라고 적힌 파란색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 링크를 통해 저에게만 보이는 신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순서대로 그 모든 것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기회는 행동하는 자에게만 미소 짓습니다. 손가락을 움직이는 이 작은 실행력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